선포하고자 합니다. 야고보서를 이렇게 읽어보면 시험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해서 시련에 대한, 왜 시험과 시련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느냐 하면 지금 이 초대교회는 많은 시련을 겪고 있고 핍박을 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조금 지나면 이제 더 큰 시련, 더 큰 핍박, 더 잔혹한 순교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험과 시련에 대한 이런 권면의 말씀들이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생명을 걸어야 되는 그런 세상은 우리가 아닌 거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는 이 초대교회 시대의 성도들과 비하면 우리는 너무나 편안하고 안정된 생활을 누리고 있다. 너무 배부른 시대를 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느끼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힘들잖아요. 지금 우리만 해도 힘들고 고통스럽고 감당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시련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감당하기 어려워서 넘어졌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큰 시험과 시련을 통과하면서 넘어지기도 했었지만, 그리고 이기기도 했었지만, 우리는 그들보다 훨씬 별거 아닌 문제 때문에 실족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믿음을 떠나게 되는 이런 일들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이 시험이라는 것은 오늘 이 성경에서 12절 말씀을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험으로 시작해가지고는 갑자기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이렇게 이야기가 논조가 갑자기 바뀌죠. 시험은 어떤 경우에 우리가 시험을 겪느냐 하면 많은 경우에 유혹을 통해서 우리가 시험을 겪게 됩니다. 유혹, 돈에 대한 유혹, 또는 세상에서의 어떤 평안한 노후를 위한 유혹, 어떤 쾌락이나 어떤 자기의 그런 것들을 욕망을 위한 이런 유혹, 이런 유혹들이 닥칠 때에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을 시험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탐욕만 내려놓으면 아마 거의 대부분의 시험들은 우리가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우리에게 시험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에게 시험으로 다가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안에 이런 세상적인 안정이나 또는 물질에 대한 탐욕이나 이런 어떤 육신의 정욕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꼭 유혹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을 겉으로 끄집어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탐욕만 해결할 수 있어도 우리는 많은 시험들을 만나지도 않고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시험에 넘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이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래 놓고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나갑니다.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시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험도 우리에게 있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초대교회의 상황을 보면 당연히 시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인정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우리는 핍박이 없으니까 우리는 시련이 없습니까? 우리에게도 여전히 질병이 있고 또 우리에게도 여전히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불안감이 있고 아무런 대책이 없는 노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악한 것들이 우리를 늘 괴롭히는 이런 상황들도 우리가 만날 수 있죠. 직장생활이나 어디에서든지 우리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독한 사람들 많이 만납니다. 그죠? 그런 사람들하고 늘 얼굴을 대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그것도 시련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련들이 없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련들을 어떻게 극복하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견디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험을 인내하고 견디라고, 시련을 견디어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견딘다는 게 뭘까요? 예를 들어서 새 신을 샀어요. 새 신을 사면 요즘은 신발이 참 좋아져 가지고 새 신을 신으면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새 신을 사면 신발이 길이 들지 않아서 막 뒤꿈치가 까지고 그럽니다. 그러면 아프잖아요. 그죠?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거기다 대일밴드를 이렇게 붙이든지 이렇게 해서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는 시련을 견딜 거야. 나는 고통을 견딜 거야. 그러면서 그냥 견디는 것은 그거는 시련을 인내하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거는 미련한 거죠. 그렇게 인내하고 그렇게 참아내는 것, 능히 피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대책을 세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시련을 견딜 거야. 나는 시련을 참을 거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건 여기서 말하는 하늘의 면류관이 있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련을 견디어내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시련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나 방법이나 여건들을 동원해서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 견뎌야 되느냐 하면, 이 시련을 피하기 위해서 믿음을 양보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음을 양보하기만 하면, 내가 믿음을 조금 포기하기만 하면, 그러면 얼마든지 이 시련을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좀 양보하겠어, 내가 좀 진리를 양보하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시련을 피해가는 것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시련을 극복하고 이기기 위해서 인내할 줄 아는, 견디는 이런 믿음을 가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시련들을 보면 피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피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산에서 바위가 굴러 내려오면 옆으로 피하면 되는 거죠. 근데 바위가 굴러 내려오는데 나는 결코 이 시험을 피하지 않겠어, 시련을 피하지 않겠어. 그리고 그 바위를 맞서면 어떻게 됩니까? 깔려 죽게 되죠. 못 이기죠. 바위를 피할 수가 있는데도 피하지 않는 것은 미련한 것이죠. 그런데 어떤 경우가 있느냐 하면 피할 길이 없어요. 외길이고 양쪽으로 이렇게 그 벼랑이 있어서 도저히 피할 수 없는데 바위가 굴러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생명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러면서 담담히 그 시련을 맞아야 되죠. 하나님 앞에 또 간절히 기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 시련을 하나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피할 곳이 없으니까 양쪽으로는 벼랑이고 그리고 바위가 꽉 차서 굴러내려오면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겠습니까? 바위에 깔려 죽을 수도 있어요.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절대로 어떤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이었던 12 제자들, 12 사도들만 해도 전부 다 순교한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12 제자의 그 후손들이, 후대들인 교부시대를 보더라도, 속사도 시대 교부시대를 보더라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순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경우가 있느냐 하면 그런 시련들이 막 이 큰 바위가 이렇게 몰려오는 것과 같은 도저히 피할 수 없는 그런 시련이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믿음으로 담대히 받아들이고자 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담담히 받아들이고자 할 때 사실 닥쳐보니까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경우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런 큰 시련이, 그게 시련이고 환난인 줄 알았는데 기도하면서 담담히 그 시련을 기다리다가 보니까 그게 오히려 나에게 큰 축복이 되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도 우리 인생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만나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이 시련들을 만날 때 인내하고 견디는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포기하거나 양보하지는 않아야 합니다. 믿음을 포기하거나 양보하게 되면 우리는 그 시련을 통해서, 그 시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을 아무것도 건질 수 없게 됩니다. 시련을, 시험, 시련 이런 것들을 우리가 두 가지 정도로 나누잖아요. 창조적인 시험과 파괴적인 시험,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창조적인 시험과 파괴적인 시험들을 우리는 어떻게 나누죠? 이 시험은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창조적인 시험이고, 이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시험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파괴적인 시험인 것이죠. 그런데 그 두 가지 시험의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떤 시험이든지 우리가 그 시험에 넘어지게 되면, 그러면 넘어진 것에 대한 말할 수 없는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시험에 넘어졌을 때 우리 영혼의 손실, 이런 것들은 우리 영적인 손실은 말할 수 없는 손실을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 그런데 창조적인 시험, 파괴적인 시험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승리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시험이 우리에게 축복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런 시련, 이 시련은 그런 창조적이거나 파괴적인 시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없는 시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는 시련, 그것을 피할 수도 없는데 견디어낸다고 해서 어떤 영혼의 유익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장을 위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련을 견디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는 아무런 유익을 얻을 수 없는 시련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는 아무에게도 인정받을 수 없는 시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련들을 견디게 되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누릴 수 없습니다. 인정받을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아니, 알아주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바보 같다고 손가락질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견디면 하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견디는 것, 이것이 시련을 당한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태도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의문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런 시련을 통과하게 될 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이 시련이 빨리 끝나게 해주시면 참 좋겠는데, 빨리 끝나게 해주시면 참 좋겠는데 시련을 통과하는 자들이 가장 답답한 게 뭐냐면 언제까지냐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게 언제까지 계속되어야 되는 건지, 언제까지 참아야 되는 건지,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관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참아야 되는 기간이라도 알면 그러면 그만큼 참겠는데 1년이든 10년이든 속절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참으라고 하는 기간이 10년이니까 형량 10년, 그럼 10년만 견디자 그러면서 죽었다 그러고 견디겠는데 기약이 없는 거예요. 언제까지 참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늘 답답합니다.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이게 이 시련이 언제 변하게 될지 모르니까 답답한 것이죠. 그리고 그 시련이 결코 짧지가 않습니다. 금방 넘어가는 거면 기약 없어도 이렇게 견딜만 해지는데 그게 생각보다 우리에게 너무 길게 다가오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이죠. 그러면 정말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기약도 없이 끝날 것 같지도 않는 이런 일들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1, 2년이 아니라 1, 20년이 계속될 수도 있는 상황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겪는 고통이라는 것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기약도 없는 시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왜 우리에게 기약도 없는 시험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긴 기간 동안 견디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그러실까요? 그렇게 견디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나가시기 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화라는 삶을 살아갑니다. 성화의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해지는 단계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거룩해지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시련이라는 것입니다. 시련. 우리에게 시련이 있을 때는 우리의 기도가 어떤가요? 아무런 시련이나 고통이 없을 때 하는 기도와 정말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의 상황은 그 기도의 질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간절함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간절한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요 기도 끝나고 나서 내가 또 딴짓 해야지, 요거 끝나고 나서 내가 또 누구 누구 만나러 가야지, 뭐 이런 식으로 자기의 쾌락을 향해서 움직일 사람은 없는 것이죠. 절박한 가운데서 진실되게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동인이 바로 이 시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련이 그냥 우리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서, 또는 네가 한 10년 전에 네가 지은 죄를 네가 알렸다, 네가 10년 전에 죄를 지었을 때 내가 그때는 네가 기도하고 회개하는 거 봐서 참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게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야. 이번에 한 10년이 지났지만 네가 혼 좀 나봐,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반응하실까요?
그건 우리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십니다. 죄로 말미암은 시련이든지 간에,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시련이든지 간에, 우리에게는 어떤 형태로든지 시험이나 시련이 올 수 있는데요. 그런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만들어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련을 사용하시고, 시련을 당한 성도들은 한 번, 두 번이면 어떻게 넘어가지만 계속 이 시련이 길어지고 반복되어지면, 아, 이 시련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밖에는 없구나, 하나님 말고는 아무런 대책이 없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절박한 이 감동이 온 상황에서 하는 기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태도, 이것들은 정말 간절할 수밖에 없고 진실할 수밖에 없고, 그런 간절함과 진실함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고 고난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시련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만드신 기록 펴내신 책 가운데 고통에는 뜻이 있다, 그런 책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련에는 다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련을 통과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들어 나가시는데요. 그러면 두 번째, 아까 첫 번째 질문이 처음 질문이었죠. 두 번째 질문이 시련의 목적이었고, 첫 번째 질문이 뭐였느냐 하면 그럼 언제까지냐라는 문제가 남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련을 통과하는데 너무 고통스러운데 하나님께서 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의도도 알겠는데, 그러면 언제까지 우리가 이 시련을 통과하고 견뎌야 하는가라는 이런 질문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이죠. 언제까지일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리고 잠깐만요. 제가 본문을 지금 제가 잊어버렸어요. 그 다 참고 구절을 제가 잊어버렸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여김을 받을 때까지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있어요. 옳다 인정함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련을 통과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옳다 인정함을 받을 때까지라는 거예요. 옳다 인정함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옳다고 인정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옳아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거룩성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수준에 절대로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여김을 받을 때라고 이렇게 그 기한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옳다 여김을 받는 것, 이 옳다 여기는 것은 뭐냐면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한 태도로 하나님 앞에 서고자 몸부림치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시련을 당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이 그러잖아요. 하나님, 이 시련이 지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련이 해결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다가 보면 기도가 성숙되면서 어떻게 바뀌느냐 하면, 하나님, 문제는 나에게 있었습니다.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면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특하게 보시고, 기특하게 보시고, 그래, 네가 옳다, 그렇게 인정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다 여기실 때까지 우리의 인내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인내를 피해갈 길을 찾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옳다 여김을 받을 때까지 변화되지 않는다면 다른 어떤 인맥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우리가 시련을 피해가고자 온갖 수단을 다 써봐도 하나님은 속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옳다 여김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옳다 여김을 받을 때까지 우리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새로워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변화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이 변화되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인데, 제가 포스코를 한 16년 다녔거든요. 쇠를 녹일 때 언제까지 녹입니까? 쇠를 달굴 때 언제까지 달군다고요? 녹을 때까지, 끓을 때까지, 끓을 때까지 쇠를 이렇게 가열을 합니다. 처음에 용광로에서 나올 때는 무조건 녹이는 게 목적이니까 녹여요. 녹이면 이제 이 출선구라는 걸 통해서 쇳물을 이제 받아냅니다. 쇳물이 졸졸졸졸 흘러내려가면 그 쇳물이 흘러가는 시냇물, 거기에서 이제 그 슬러지 같은 그 불순물들은 위에서 막 걷어내요. 왜냐하면 쇠는 가라앉고 그 찌꺼기들은 위에 떠서 가기 때문에 위에서 막 걷어냅니다. 그리고 큰 통에 받아요. 한 300톤 정도 되는 쇠가마 같은 데다 받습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밑에다가 산소를 불어넣으면서 막 끓입니다. 그 가탄제 같은 걸 넣고 막 끓여요. 끓이면 이제 그 녹아있는 쇳물 안에서 걸러지지 않았던 불순물들까지 이제 다 이제 빠져나오게 되죠. 다 위에 뜨게 됩니다. 그 찌꺼기들까지 다 분리되게 만든 다음에 이 전로라는 이 300톤 정도 되는 쇠가마에서 밑에 구멍을 열어서 이 쇳물을 이렇게 받아내면 그게 이제 강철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자동차를 만드는 그런 자동차 강판이 되기도 하고 또 이 H빔을 만드는 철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용도에 따라서 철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끓이고 그리고 불순물을 제거할 때까지 열은 계속 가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지 않으면, 녹으려고 하지 않고 우리의 불순물을 내놓으려고 하지 않고 변화되지 않으려고 버티면, 그렇게 기어이 견딜 수 없어서 녹아지고 변화될 때까지는 하나님께서는 시련의 손을 우리에게 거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하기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는 타고난 성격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못 변해. 나는 이 성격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난 내 성격은 못 내려놔. 이거 하나님 앞에서는 안 통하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인정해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않으면 우리에게서 시련의 상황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다 내려놓고 변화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시련의 상황을 이제 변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능력이 없어서 우리를 시련에 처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충분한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켜서 새롭게 하시고, 그야말로 그냥 철광석일 때는 돌덩어리에 불과했지만 자동차가 되고 컴퓨터가 되고 비행기가 되는 그런 귀하게 쓰이는 소재로 바뀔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루신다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내려놓기 싫은 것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내려놓을 수 없는 가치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가치관에 어긋난다면, 하나님의 생각에 어긋난다면 내려놓아야 살 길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내려놓아야 살 길이 생깁니다. 그 지난주인가 신문을 보다가 아주 감동적인 기사를 봤습니다. 이 신문에 보면 이제 6살짜리 꼬마의 이야기예요. 6살짜리 꼬마애가 어떤 친구 집에 이제 놀러 갔는데요. 그 16일 현지 시간입니다. 7월 16일 현지 시간. 헐리우드 리포트 등 미 연예 매체에 따르면 에반스는 와이오밍주 샤이엔의 6살 남자아이 브리저 워커에게 자신이 영화에서 사용했던 캡틴 아메리카의 진짜 방패를 선물로 주겠다는 영상 편지를 보냈다. 캡틴 아메리카에 사용되었던 모조품이 아니고 진짜 방패를 주겠다고 그래요. 그 가치가 얼마나 갈까요? 그 팔면 엄청난 가격이 되겠죠. 왜 이걸 줄까요?
에반스가 방패를 선물하기로 한 이유는 꼬마 영웅 워커가 맹견의 공격을 받은 4살 여동생을 구해냈기 때문이다. 6살짜리가 4살 여동생을 구해냈는데요. 워커는 지난 9일 여동생과 함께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독일산 셰퍼드를 마주쳤습니다. 이웃 주민이 키우는 이 개는 동네에서 나쁜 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사납기가 유명했습니다. 꼬마 남매를 마주친 이 개는 4살 여동생에게 달려들었고 그 순간 워커는 여동생을 껴안고 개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이 사고로 워커는 개에게 얼굴과 머리를 물렸고 상처 부위를 90바늘이나 꿰매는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이처럼 6살 꼬마가 맹견을 물리치고 여동생을 구한 사연은 워커 이모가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워커는 위험을 무릅쓰고 여동생을 구한 이유에 대해 맹견에 물려 누군가가 죽어야 했다면 내가 죽어야 한다고 생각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6살짜리가 동생을 구하기 위해서 누군가 죽어야 한다면 내가 죽어야 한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시련을 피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이 6살짜리 아이가 동생을 구하겠다고 이 시련을 피하지 않고 맞섰던 것처럼 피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동생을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피할 수 없는 이런 시련들이 다가올 때 누군가 죽어야 한다면 내가 죽겠다는 마음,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정신, 그 십자가 정신을 우리가 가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옳다고 인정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십자가의 정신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에게 닥치는 그런 시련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유익하게 작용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자녀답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그래, 네가 이제는 옳다, 이전에는 잘못되었었지만 이제는 시련의 과정과 기도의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옳게 되었구나, 그렇게 인정하시면서 이제 시험 끝이라고 이렇게 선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에게 닥치는 시련들을 통해서 성장하게 되시기를, 또한 성공하게 되시기를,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